국민 여러분 모시고 안녕하십니까? 올해는 광복 칠십오 주년, 육이오 한국전쟁 칠십 주년이 되는 해입니다. 우리 민족은 지난 시기 너무 많은 아픔들을 이겨내 왔습니다. 동학혁명 당시부터 시작된 일본의 국권 침탈 만행이 심화되어 결국 삼십육 년간의 일제강점기를 지나 내 나라 내 땅을 찾았다는 기쁨도 잠시 외세 열강에 의해 남과 북으로 우리 민족이 갈라져야 했고, 결국 민족 상잔의 아픔인 육이오 전쟁을 맞이하였습니다. 천구백오십삼 년 휴전협정으로 우리는 전쟁을 끝내지 못하고 결국 칠십 년간 전쟁 중인 나라가 되었습니다. 전쟁이라는 불안한 상황 속에서도 우리는 세계 십 대 경제강국으로 성장하고 원조를 받는 나라에서 주는 나라로 발전할 수 있었습니다. 우리는 위기를 희망으로 바꿔온 역사를 가졌습니다. 이제 칠십 년 전쟁 상태를 끝내고자 저희 천도교를 비롯한 칠 대 종교와 사백여 개 시민사회단체들이 함께 한반도 평화선언을 위한 종전 캠페인을 시작합니다. 우리 손으로 한반도 평화를 위해 전쟁을 끝내고자 하는 이번 캠페인에 국민 여러분의 많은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보덕 백육십일 년 구월 십칠일 천도교 교령 송범두.
지금껏 살아보지 못한 평화가 찾아오길 원한다면 여기 서명해.